오늘도 안녕. <laughs> 너도 안녕 한번 해줘. <laughs> 안녕.
안녕.
손이라도 나와야지 이렇게. <laughs> 어. 오, 잘 들어가지 않냐?
이야.
<laughs> 아, 내가 이거 안 한다고 애들이 왜 소주 먹는데 안 흔드냐고. 난 흔드는 거 싫어하거든.
응, 응.
괜히 뭐 있잖아. 찌그러져 있는 것도 뭐 왠지 섞이는 것 같고 아니면 또 뭐야? 뭐 흔들어서 하여튼 좋을 건 없을 것 같아. 이 병에 뭐 떼낀 것도 붙을 것 같고 왠지. 어? 그 맛도 별로 소주 맛에 본연의 맛보다는 왠지 난 그럴 것 같아서 안 흔들거든. 근데 애들이 왜 소주를 안 흔들어 먹어 이러더라고.
흔들고 또 여기 뭐 팍팍 치고.
어, 이거 툭툭 치고 이거 한번 <laughs> 하고.
왜 치는 거야, 나도? 왜 치는 거야, 그거?
빨리 술 준비하시오. 맛있는 오늘도 맛있는 소맥이 되겠습니다.
근데 유난히 거품이 많아, 이거.
그러니까 너 일부러 막 거품 따는 거 아니야?
쿄쿄.
큐큐.
아까 호성이가 쿄쿄 그래 웃어가지고 이따 좀에 이따가 쿄쿄 할게요 그랬지.
<laughs> 감바스 감바스?
어?
감바스 감바스? 감바스 감보스.
안 봐야지.
근데 이거 꼬랑지가 없으면 난 더 좋겠어. 이거 이렇게 좀 여기 있다 여기. 꼬랑지가 없으면 더 좋겠어. 그랬더니 이게 없으면 또 뿌다고 안 난대나? 근데 난 이제 저
어디까지나 상대의 주관적인 생각.
꼬랑지가 없어야지. 그지? 먹기가 편하지. 이건 이거 빵에 찍어 먹어도 이거 꼬랑지가 없어야지.
어. 아, 빵 없어도 돼.
야, 이게 올리브유 이렇게 잘 찍어 먹어.
응.
올리브유 먹으면 몸에 좋아.
왠지 상대 전문 특허가 아니네.
아, 그렇지. 뭐 여기까지 그 뭐 아유 못해서 못해가 할 게 없어. 아무것도 그냥 먹기만 하면 돼. 이제 뭐부터 넣냐, 뭐부터 튀기느냐.
응, 응, 응.
이제 해물이 안 녹았었잖아.
음,
그래서 내가 오래 튀긴 거고 좀 오래된 거고 해물이 원래 녹아 있어야 돼. 새우가. 그러면 물기만 빼갖고 이렇게 하면 튀기지만 않게 팍 물기가 없어야 돼 무조건.
이거 미리 꺼놔야겠네.
근데 괜찮아?
마늘 같이 먹으니까 맛있네.
괜찮죠?
음.
나 마늘 좋아해. 내가 새우 좋아하지. 마늘 좋아하지. 원래 새우, 마늘, 올리브유 기본 요거만 들어가도 감바스야.
굳이 이런 파프리카 이런 거 안 해도.
어, 이런 거는 그냥 있으니까 넣는 거야. 그리고 이거 뿌리는 거. 나 파슬리인데 바질 있으면 바질 뿌리고.
음.
야, 이거 이렇게 세워놓으니까 뭐 죽은 사람 같다. 응? 야,
꼬맹이를 발견해, 꼬맹이들 봐.
이 폰이 너무 화질이 안 좋아서 여기다 밴드를 깔고 저걸로 하는 거야.
음. 아이고.
혼자 있으니까 안 먹고 그래서 그런 거지. 음.
음, 맛있네.
해를 다시.
술 따르고 마실 때는 맛있게 먹고. 오, 맛있겠다.
아우.
이게 맛있냐 저게 맛있냐?
뭐?
예. 얘가 맛있어, 얘가 맛있어.
둘 다 각각 맛이 틀린데.
음. 오랜만에 먹으면 맛있다.
음.
음. 나도 참 먹고 싶은데 혼자 먹기는 하나 붙여 먹기는 좀 그렇잖아. 그냥 새우 좀 먹어.
음. 맞아.
난 대하만 좋아해 원래. 구운 거. 소금구이. 좋아하긴 하는데, 싫어하진 않는데 좋아하는데 새우버거 좋아하고. 근데
뭐 딱새우. 그 덮고 먹는데.
그러니까 좋아하는데 냉동새우는 좀 조금.
근데 이게 까는 기계가 있나? 이게 사람 손을 일일이 하는 게 아니라 이게 뭐 있나? 기계가?
아니 까는 거야, 까는 건데 그 깐 새우가 비싼 거야. 좀. 그 깐 새우장 간장게장도 안 깐 새우는 좀 더 싸.
그래?
응, 응.
큐큐.
큐큐. <laughs>
또 뭐 누가 이렇게 사진을 연락을 보내.
아유, 별로 이쁘지도 않구만.
뭔데? 고양이?
개야.
아, 개요?
아, 배불다.
놀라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 물 마실 시간이라고 저기 딱 보잖아. 너 캐롤 하나 불러야 돼. 어, 캐롤 하나 불러야 돼. 너. 캐롤 골라.
The Bluetooth device is ready to pair.
캐롤. 내가 캐롤 해줄게. 캐롤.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절날 산타 말하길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끌었지. 그 후로 사슴들이 그를 매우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짱짱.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다른 모든 사슴들 놀려대며 웃었네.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되었네. 안개 낀 성탄 산타 말하기 루돌프 코가 밝으니 썰매를 그려주려 그 후로 사슴들은 그대로 사랑했네. 루돌프 사슴코는 길이 길이 기억되리.
짠!
감사합니다. 해야지. 항상 평범한 우리 사랑을 만들 거야. Oh my love. 하얀 눈꽃처럼 아름답게 만들어서 우리 이름 써놓고 꽃이 누가서 없어진대도 널 사랑할 거라고. 하늘가 하얗게 눈이 내려와 하얀 방울이 나비가 날아다니듯 하얀 눈꽃으로 모두 말을 해야지. 하얀 눈을 보며 눈처럼 깨끗한 사랑 영원할 거라고. 눈처럼 순수한 사랑 My life forever.
에어로 산다, 에어로.
지금은 너무 작아 나무 돼.
효자로
복실어 폭풍나무 썰어 만들어서 우리 이름 써놓고 아름다운 오늘을 말을 해야지. 하얀 눈을 보며 눈처럼 깨끗한 사랑 영원할 거야. 기억해야 해. My love forever.
하자! <laughs>
사로 사람 괴롭히는 재주가
안산
아.
스페셜한 것 같다.
너의 모의고가 스페셜 하라는 반증이지.
왜? 나 고딩 때 옆집에 다녔던 거 진짜 나타나갔다. 옆에가
오, 술을, 막잘 술을 먹어야 되겠어요. 이거 5대5가 아닌데요? 어떡하죠? 어떡할까요?
창민 안산 해골 밑에 대퇴골을 엇갈리게 배치한 표기깽 고전하 친한 쓰다. 다음 말은 안 들을 걸로.
이거 어떡하죠?
창민 안산 더 이상 함은 진짜 널 마녀로 생각할 수도 그러니 쓰다.
아, 맘대로 생각하세요.
창민 안산 사랑한다 친구.
날 사랑하지 마.
창민 안산 스포츠 머리 어때? 창민 안산 그러니까 스포츠 머리 함 하는 걸로 콜.
뭐야 이거?
코코!
대퇴부 그건 뭐야? 그거 나오는 게?
얘 읽는 거잖아, 앞에. 닉네임. 해골, 해골.
아니면 대퇴부.
해골이잖아, 내가. 해골.
아, 그래서 대퇴부 해골이라 그러는 거야? 아, 이게 뭔 소린가 했네. 아, 스포츠 머리 하는 거야.
배치한 표기깽 고전하 친한 완전개 강추함. 창민 안산 점철 취 선.
내일 절취선은 또 뭐야? 왜 절취? 그만 대답 안 하겠다는 얘기야?
창민 안산 위의 내용은 상기 현실과 맞지 않음을.
아, 문서적으로 절취선.
서경 74 서울 구청대. 창민 안산 해골.
Check.